오늘 <clears throat> 선생님이 할 게 세 개나 있어. 세 개. 첫 번째가 바로 X, No, Y, Yes 법칙. 두 번째가 삼각함수의 최대와 최소. 마지막 세 번째가 삼각방정식까지 하려고 해. 뭐 시간 더 되면 부등식까지 하는 거 하고요. <clears throat> 일단은 첫 번째, 자, 필기 좀 해봐. 국쌤이 만들었으니까, 그치? 자, X, No, Y는 Yes, Yes 법칙. 자, 이렇게 좀 제목을 재밌게 좀 달아드릴게요. 그쵸? <clears throat> X, No, Y는 Yes. 맞잖아, 그치? X야, X. 선생님 봐봐. X는 뭐야? No. 아니다, 아니다. Y는 앞글자가 뭐야? Yes지, Yes. 그럼 뭐가 no란 얘기야? No란 얘기는 뭐야? <clears throat> 배웠잖아. 그쵸? 바뀌지 않는다. 그런 의미지, 얘들아. 그치? 그래서 no라는 말은요, 바뀌지 않는다. 이런 얘기고, yes는 뭐야? 바뀐다. 이런 얘기지. 그치? 바뀐다. 물론 선생님이 이게 뭐 어떤 법칙인지 내가 상세하게 증명까지 해드렸는데, 오늘은 증명까지는 안 할 거야. 그치? 그거 하려면 또 시간 걸리니까 선생님이 오늘은 내용만 다시 한번 소개하고요. 바뀐다. 소개하고, 바로 이제 문제로 들어갈 건데, <clears throat> 내용은 그냥 이런 거야. 잘 들어봐. 자, 이제 우리가 할 게 뭐냐면 이런 거 할 거야. 사인 들어가 있고요. 여기에 x 더하기 세타, 뭐 알파라고 할까요? x 말고요. 알파 더하기 세타. 이렇게 들어가 있는 케이스야. 또는 당연히 사인 나왔으니까 또는 뭐 코사인도 마찬가지야. 알파 더하기 세타 뭐 이런 느낌. 마찬가지로 탄젠트도 마찬가지야. 알파 더하기 세타 이렇게 들어간 건데, 여기서 이 세타는 뭐냐면 세타는 여기서 세타는 예각입니다. 예각. 예각. 그런데 어떠한 예각이냐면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인과 코사인과 탄젠트의 값을 알 수 있는 특수한 예각이야. 여기서 말한 특수한 예각이라는 것은 뭐냐면 바로 30도라든가 45도라든가 또는 60도 이런 각을 우리가 이제 사인과 코사인과 탄젠트에 대한 요 각의 값은 알고 있으니까 우리가 세타를 보통 이러한 예각으로 잡아주는 거야, 얘들아. 그러면 잘 봐. 이러한 세타 주인공에다가 이 주인공에다가 얘들아 좀 더 정확히 해봐. 여기에 풀마가 다 가능합니다. 풀마 가능해요. 풀마 다 들어가요. 그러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각도 세타에다가 이렇게 풀마가 들어가면서 알파라는 각도를 더했단 말이지. 그러면 우리가 얘네들을 이제 우리가 어떻게 우리가 세타를 통해서 얘네들을 표현할 수 있느냐 이런 얘기거든요. 그죠? 내용 간단해요. 그러면 이게 바로 이제 X, No, Y, Yes 법칙이야. 그러면 잘 들어. 여기 지금 알파라는 각도를 더했는데, 그죠? 알파라는 각도를 주인공 세타에다가 더했는데, 그러면 자, 내용이 이제 두 가지야. 갈림길이. 요것만 판단하면 돼.
첫 번째, 요 알파가 X축의 각도라면 X축에 걸리는 각도인지 아니면 알파라는 각도가 Y축에 걸리는 각도인지를 판단하면 돼. 아니 선생님, X축에 걸리는 각도는 뭐고 또 Y축에 걸리는 각도는 뭐예요? 다 알잖아 여러분들. 그치? 자, 우리가 이렇게 X축과 Y축을 중심으로 했을 때 어디가 시초선이야? 이렇게 오른쪽이 바로 뭐야? 시초선이지? 한번 생각해봐 얘들아. 그러면 come on. 자, 90도. 90도는 동경의 위치가 X축이야 Y축이야?
Y.
그래, 그 얘기를 한 거야 내가 지금. 이해되니 얘들아? 또는 자 180도 봐봐 얘들아. 180도는 동경의 위치가 X축이야 Y축이야?
X.
그렇지. 그래서 지금 국생이 말했던 X축에 걸리는 각도 또는 Y축에 걸리는 각도가 바로 뭐의 의미야? 동경의 위치가 X축이냐 Y축이냐, 그걸 내가 말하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얘들아, 그럼 봐라. 자, 마이너스 270도 얘기 좀 해봐. 이거는 그러면 X축 각도야 Y축 각도야? <clears throat> 대답을 못해? 민찬, X축이야 Y축이야?
네.
마이너스 270도는? 야, 이걸 아직까지 머릿속에서 헤매고 있어? 이런.
아, X축이요.
이런. 잘 봐. 시초선이잖아 얘들아. 그럼 마이너스 90이니까 이렇게 되지. 마이너스 90. 마이너스 180 이거잖아. 마이너스 270 이거잖아 임마. 이게 왜 X축이야? 무슨 축이야?
Y축.
그렇지, Y축이 되지. 이해되니 얘들아? 그래서 X축에 걸리는 각도라는 말과 Y축 걸리는 각도라는 말이 무슨 말인지 알겠지? 알겠어? 모르겠어?
네.
알겠지? 자, 그러면 잘 봐. 자, 각도 알파가 자, X축에 걸리는 각도라면 제목 봐봐. X는 뭐야? No! 무슨 말이야? 바뀌지 않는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자, X축에 걸리는 각도 알파를 더했을 때는 우리가 이제 뭐야? 사인과 코사인과 탄젠트가 뭐한다? 바뀌지 않는다. 일단 적어놔, 한글로. 바뀌지 않는다. 일단 적어놓으세요. 이렇게. 그런데 알파가 그쵸? Y축에 걸리는 각도라면 바뀐다는 얘기야. 바뀐다. 바뀐다. 이건 잘 들어 얘들아. 바뀐다. 그러면 뭐가 어떻게 바뀌는 거냐면 잘 들으세요. 사인은 뭐로 바뀌어? 사인은 그렇죠. 코사인으로 바꾸면 되고요. 코사인은 뭐로 바꿔? 그렇죠. 사인으로 바꾸면 되고요. 그 다음에 탄젠트는 뭐로 바꿔 얘들아? 탄젠트는 그렇죠. 역수니까 탄젠트분의 1로 바꾸면 돼요. 이렇게 해요. 자, 이게 바로 바뀐다라는 의미예요. 바뀌지 않는 건 뭐야? 바뀌지 않는 거는 사인으로 시작했으면 그냥 사인이고요. 코사인은 그냥 코사인, 탄젠트는 그냥 탄젠트가 바로 바뀌지 않는다 얘기입니다. 이제 좀 머리에 들어오시죠? 그쵸? 그러면 잘 들어. 지워도 되니 얘들아?
지워도 돼요?
네.
자, 이게 일단은 큰 틀이야. 요 틀만 기억하면 돼. 그러면 선생님이 이제 요런 거 이제 여러분들이 할 수 있다는 얘기야. 잘 봐. 만약에 그러면 내가 예를 들어서 선생님 이런 것도 할 수 있나요? 잘 보세요. 자, 예를 들어서 사인. 잘 봐. 잘 봐. 잘 보고 있어? 좋아요. 그러면 사인, 자, 240도. 이제 우리 이거 구할 수 있는 거야. 자, 사인 240 잘 보세요, 얘들아. 그러면 얘는, 자, 사인 들어가 있고요. 240도를요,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270도 마이너스 얼마? 30도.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니, 없니?
있어요.
있지요. 여기까지 이해되니, 얘들아? 그러면 잘 봐. 요 세타 앞에는요, 풀마가 들어가 있는데, 플러스던 마이너스던 상관없습니다. 그러면 잘 들어. 얘는 제일 먼저 확인할 게 뭐야? 요 각이 바로 X축에 걸리는지 Y축에 걸리는지 파악하는 거야. It's come on. X축이야, Y축이야?
Y.
당연하지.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어요.
누가 또 안 바뀐대.
아, 바뀌어요.
정신 차려, 임마. 바뀌지. 그러면 사인은 뭐로 바뀌어? 잘 들어. 코사인은 바꾸면 된단 말이야. 그 다음에 요 앞에 마이너스 필요 없어. 얘가 풀이건 마이너스건 필요 있어 없어? 없어. 무시해. 그냥 30도를 적으면 돼. 여기다가 30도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거 이유를 알고 싶은 사람 선생님 동영상 강의 들어와가지고 앞에 거 보면 돼. 다 내가 정의 증명해놨어. 그 이유를 궁금한 사람은. 자, 그 다음에 코사인 30 쓴 다음에 끝내지 마. 하나만 더 해. 마지막에 뭐야?
2호.
그래, 부호만 맞추면 돼.
아,
자, 질문이야. 자, 240도가 몇 사분면이야?
3.
3, 4분면에서 사인은 양수야, 음수야?
네.
음수지. 음수니까 앞에다가 마이너스만 붙이면 되는 거야. 끝이야. 자, 한 번 더. 잘 봐. 마이너스 앞에 있어. 코사인 30이 얼만데?
2분의
루트 4.
그렇지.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얼마야? 2분의 루트 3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선생님 말 이해되니?
네.
그러니까 자, 여기 이제 풀마가 들어갔다 신경 쓰지 마세요. 그냥 세타에 대해서 우리가 바로 각을 쓰고 마지막에 어차피 우리가 부호는 맞출 거니까 여기서 풀마는 신경 안 써도 돼. 다만 여기서 더해주는 각이 x축이면 안 바뀐다. 아, x축이면 안 바뀌고 y축이면 뭐 한다? 바뀐다. 그거만 기억하면 돼. 되게 쉽죠? 이해되니 얘들아? 자, 그러면 이제 선생님이 되게 간략하게 내가 이렇게 지금 내용만 완전 딱 뽑아낸 건데 기억나시죠? 예전에 다 했던 거? 그치? 네.
민찬이 정의 알고 싶으면 선생님 거기 유튜브 들어가서 동영상 봐. 거기 앞에 다 있어. 거기 앞에 각의 변환 그래가지고 다 있고 못 찾겠으면 나한테 얘기하고. 자, 그러면 잘 들어. 이제 669번 이제 실전 문제 갈 테니까 보세요. 669번입니다. 자, 사인 들어가 있고요. 자, 각도가 이제 호도법으로 표현됐네요. 그죠? 조금 불편하겠다. 그지? 그 다음 곱하기 탄젠트 여기는 6분의 5파이. 그쵸? 그 다음 플러스네요. 그쵸? 플러스 코사인 마이너스 3분의 13파이. 그 다음에 곱하기 탄젠트 4분의 7파이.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선생님이 해볼 테니까 잘 보세요. 칠판 봐봐. 자, 여전히 이 문제도 한 문제 나올 거니까 시험에서. 그쵸? 자, 갑니다. 자, 3분의 파이. 어머, 웬일이야. 얘들아, 3분의 파이는 몇 도니? 이런 거 이제 빨리빨리 전환할 수 있어. 몇 도야? 120도야, 그치? 근데 120에 대한 사인 우리 모르잖아. 우리가 기껏 아는 거는 30, 60, 45도밖에 없잖아. 그러면 이 120도를 우리가 어떻게 표현할까라는 거야. 다시 말하면 30과 60과 45가 나오도록 120을 표현해봐. 뭐가 되겠니, 얘들아?
90 플러스 30.
그래, 얘는 그러면 그래 90도 더하기 30도 이렇게 표현하면 딱 좋겠네. 선생님, 저는요 싫어요. 저는요 180 마이너스 60으로 할 거예요. 그래도 어때요? 답은 똑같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바꿨다고 치니까 이제 한번 해볼게요, 얘들아. 자, 그러면 니네가 먼저 판단할 것은 바로 90도야. Come on! 90도. X축, Y축.
Y.
Y축. 그러면 사인 바뀌어, 안 바뀌어?
바뀌어요.
바뀌니까 코사인 적어주고 요 뒤에 각도를 그대로 쓰세요. 이렇게요. 자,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여기 앞에가 풀마 상관없어요. 그냥 쓰면 돼요. 마지막에 부호 챙기세요. Come on. 120 몇 사분면이죠?
2.
2사분면. 자, 사인 양수, 음수?
양수.
양수니까 뭐야? 그냥 코사인 30이야. 이해되세요? 코사인 30은 얼만데?
2분의 루트.
감사합니다. 그래서 얘는 2분의 루트 3 이렇게 우리가 체인지해서 바꾸면 되죠. 2분의 루트 3으로 여기다가 대입하면 되겠죠. 괜찮겠어요? 다 할 수 있겠지 얘들아. 그러면 요거 하나만 내가 해줄 테니까 나머지 니네가 해봐. 선생님 봐봐. 요거 하나만 더 해보자 얘들아. 요거 하나만. 자, 요거는 이제 뭐 우리가 뭐 굳이 호도에서 60 바꾸지 말고요. 요거 바로 한번 진행해 볼까 얘들아? 바로 한번 생각해봐. 마이너스 3분의 13파이야. 그러면 3분의 13이라는 가분수를 대분수로 바꿔봐. 얼마니 그러면?
4와
4와
3 마이너스 4랑
그렇지.
마이너스 3분의
그렇지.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4파이 마이너스 얼마야? 3분의 파이. 이렇게 바꿔도 돼, 안 돼?
돼요.
당연하잖아. 됐니, 얘들아, 여기까지? 그러면 이제 니네가 생각해봐. 자, 마이너스 4파이야. X축이야, Y축이야?
X.
당연히 X축이지, 얘들아. 그치, 얘들아? 그러면 코사인 바뀌어, 안 바뀌어? 그렇지. 안 바뀌니까 코사인 들어가고. 잘 들어. 선생님, 여기 마이너스잖아요. 신경 쓰지 말라 그랬지, 그냥. 그치? 자, 3분의 파이는 몇 도야?
3분의 파이요.
그렇지. 뭐 60을 쓰세요. 뭐 30도, 3분의 파이 상관없고요. 요렇게 적어주라는 얘기야. 그 다음에 한 번 더 질문. 자, 마이너스 4파이 마이너스 3분의 파이는요, 몇 사분면이야?
4, 3.
그렇지. 4, 4분면에서 코사인이 양수야, 음수야?
음수요.
0.
그걸 또 음수라고 하면 어떡해. 음수야, 양수야?
양.
양수니까 그렇지. 그냥 코사인 60이야. 코사인 60이 얼만데?
2분의 1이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이제 대입만 쫙 하면 돼요. 자, 빨리 한번 시작해봐, 그러면. 얘들아, 잠깐만. 선생님이 그러면 요거 먼저 동영상 문제 쭉 풀고, 하나씩 내가 풀고, 그 다음에 요거 확인은 좀 이따가 끄고 할게. 카메라 끄고. 괜찮겠지, 그게? 그지? 여기까지 적어놨지? 오케이. 자, 일단 다음 유형 넘어갈게요. 좀 진도를 좀 먼저 확보해보자. 자, 일단은요, 나머지 애들 다 똑같아요, 여러분들. 다 똑같은 거니까 한번 그렇게 열심히 연습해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674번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674번. 요 문제 별표 하나. 아유, 예전에 참 많이 나왔던 문제입니다. 자, 사인 제곱 10도 더하기, 자, 사인 제곱에 20도. 자, 이렇게 쭉 더했대요. 더해가지고요, 어디까지 왔냐면요, 사인 제곱 80 더하기 사인 90의 제곱이니까 사인 90의 제곱. 자, 이렇게 더했대요. 그쵸? 자, 이거 참 많이 나왔어요, 예전에는. 그지? 자, 여러분들, 이거 보니까 여러분들 머릿속에 무엇을 이용할 것 같아요? 우리가 외웠던 공식 두 개밖에 없죠? 탄젠트는 뭐분의 뭐? 코사인분의 사인. 그 공식 하나랑 두 번째 뭐였죠?
사인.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은 얼마, 강민?
1이요.
자, 이거 아직 모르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어제 보니까. 그죠? 내일 모레 시험인데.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이 1이다. 너무너무 중요한 거 맞잖아, 그치? 사인 제곱 더하기, 자, 코사인 제곱은 1이다. 자, 이렇게 이제 들어간다. 자, 요거 갖고 들어가는 거야. 그러면, 잘 봐, 얘들아. 선생님, 얘를요, 제가 요거를 이용하려고 보니까 코사인이 없는걸요, 선생님? 다 사인인데요. 그렇죠. 그러니까 방금 배웠던 X, no, Y, yes. 그냥 X, Y 법칙이라고 할게요. X, Y 법칙을 쓰면 되잖아요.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잘 봐요. 자, 얘는 지금 사인 제곱 10도입니다. 10도. 그러면 10이라는 것은 뭐냐? 잘 봐. 사인 제곱 들어가 있고요. 자, 10이라는 것은 90도 마이너스 얼마야, 얘들아?
80이요.
80으로 바꿀 수 있니, 없니?
있어요.
당연히 있잖아요. 그럼 니네 얘기해봐. 잠깐만. 90도는 X축이요, Y축이요?
I.
Y축이잖아. 그럼 사인 바뀌어, 안 바뀌어?
바뀌어요.
바뀌지. 잘 봐. 여기서 부호 확인할 필요 있을까, 없을까? 없지요. 왜? 어차피 보니까. 어차피 보니까.
제곱.
제곱.
그렇지. 그러면 얘는 그냥 뭐와 같아?
아,
아, 너는 그냥 코사인 제곱 80도니까 코사인 80의 제곱과 뭐하다? 같다란 얘기야. 그럼 선생님 왜 부호 챙기지 않아요? 어차피 제곱일 때는 뭐 어차피 제곱이니까. 그죠? 마이너스의 제곱도 플러스니까. 그래서 제일 앞에 있는 사인 제곱 10도를요, 코사인 제곱 80으로 바꾸자는 얘기지. 코사인 80의 제곱으로. 됐니 얘들아? 그랬더니 어머, 이거 웬일이야? 잘 들어 얘들아. 대부분의 아이들 제일 앞하고 제일 뒤를 연결하는데 no no, 여기서 끊어줘야 돼 이거. 그래서 사인 제곱 10이랑 제일 뒤에 있는 요거 사인 제곱 80 요 두 개를 더한 게 얼마야?
1!
그렇지, 1이야. 되겠지 얘들아? 그러면 요 안쪽에 있는 얘랑 그 안쪽에 있는 거 두 개 더해서도 얼마야? 1이 되겠지. 되니 얘들아? 그럼 이제 니네가 한번 생각해봐. 선생님 봐봐 얘들아. 자, 그러면 여기 지금 앞에 자 10도부터 80도까지니까 항이 총 몇 개야?
4개. 8개.
8개죠? 8개를 둘둘 쌍을 지었으니까 몇 쌍이야?
4쌍.
4쌍의 값이 각각 얼마야?
1씩.
1이잖아. 그러면 마지막 마무리는 4에다가 이제 뭘 더하면 되니? 사인 90도의 제곱을 더하면 되지. 질문, 사인 90이 얼만데?
1.
그렇지. 1의 제곱이니까 1. 그 답은 얼마니?
5.
그렇죠. 5. 자, 이렇게 우리가 지금 배웠던 XY 법칙을 또 쓸 수 있는 거죠. 괜찮죠? 마지막에 잘해. 앞뒤가 아니라 요 뒤에 있는 요 놈은 외톨이입니다. 그죠? 요거 잘 챙겨주셔야 합니다. 알겠지? 뭐 나머지 그런데 675번에다가 요거 내가 힌트만 적어 드릴 테니까 숙제할 때 좀 잘 해와봐 얘들아.
자, 675번 거기에다 이거 하나만 딱 적어놔봐, 얘들아. 이렇게 간단하게. 이것도 뭐 간단한 내용이니까. 자, 이렇게 한번 적어보시길 바랍니다. 이렇게요. 직각. 그림을 한번 그려봐. 뭐 위에 공간에다가. 자, 여기를 내가 세타라고 할게, 얘들아. 그리고 요 길을 내가 A라고 할게요. 여기를 내가 B라고 할게요. 여기를 내가 C라고 할게요. 그냥 딱 하나 이거만 기억하면 돼요. 그러면 요 삼각형에서 얘들아, 첫 번째 탄젠트 세타는 얼마야?
C분의
그래, 요 직각 삼각형에서 탄젠트 세타는 뭐분의 뭐야? 그렇죠. B분의 C. 이거 기억해봐. 그러면 얘들아 봐라. 탄젠트 질문 90도 마이너스 세타는 얼마입니까?
C분의 B.
그렇죠. C분의 B. 이해되세요, 여러분들? 왜냐면 자, 요 각도가 지금 뭐야? 요 각도가 지금 90도 마이너스 얼마니? 세타 맞지, 얘들아? 그러면 요 각에 대한 탄젠트니까 뭐분의 뭐야? C분의 얼마야?
B.
그렇지. C분의 B라고. 아, 그렇구나. 결론적으로 탄젠트 세타 곱하기 탄젠트 90도 마이너스 세타는 common 얼마다?
1.
그렇지. 요거 하나만 딱 적어놔 보세요. 네. 그래서 탄젠트 세타와 탄젠트 90 마이너스 세타의 곱은 1이라는 겁니다. 이해됐어요, 얘들아? 그러니까 우리 이런 거 확인할 수 있잖아요, 얘들아. 선생님 봐봐. 그러면 예를 들어서 탄젠트 자 20도 곱하기 탄젠트 70도 얼마라고요?
1.
그렇지. 이 값은 1이다. 뭐 이렇게 우리가 이용할 수 있잖아요. 이해됐지, 얘들아? 그래서 선생님 봐봐. 요 두 개를 더한 각이 90도일 때는 요 곱한 게 1이다. 그죠? 20 더하기 70이니까 1, 90 맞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자 675번 할 수 있지?
네.
그러면 잘 봐. 탄젠트 1이랑 제일 뒤에 탄젠트 89랑 곱해서 얼마란 얘기야?
1.
그렇죠. 이제 숙제로 해봐, 니네가. 알겠지? 자, 일단 넘어갈게요. 자, 677번으로 일단 또 넘어가 볼게요. 677번. 자, 이제 XY 법칙의 마지막 문제군요. 네, 마지막 문제 보겠습니다. 자, 문제 볼까요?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677번입니다. 677번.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선분 AB를 지름으로 했대. 그러면 질문. 자, 그림 잘 봐. 우리 중학교 때 배웠다. 각 ACB 몇 도야?
각 ACB 몇 도야?
직각.
직각, 그죠? 모르는 사람 중3으로 가야 돼. 그치? 지름에 대한 원주각은 직각이라고 중3 때 배웠을 거예요. 그쵸? 그러면 삼각형 ABC가 당연히 직각 삼각형 맞니 얘들아?
네.
여기까지 되니 얘들아? 그러면 우리가 이제 구할 것만 구하면 돼. 자, 뭐를 구하래요? 코사인 들어가 있고요. 알파 플러스 얼마니 얘들아? 2베타를 구하래. 어우, 이거 도대체 뭐야 이거. 알파 더하기 2베타가 얼마야? 몰라 나도. 그런데 뭐를 쓰면 될까요? 이제 우리는 주어진, 잘 봐요. 삼각형의 안에 내각의 합이 얼마니 얘들아? 90, 180이잖아 얘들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값을 구할 수 있는데 뭐를 통해서? 알파 더하기 베타가 90도이다. 요걸 통해서 우리가 요 알파 플러스 2베타의 문자가 지금은 두 개인데 얘를 한 문자로 통일해서 XY 법칙을 쓰면 되겠다. 끝이야. 자, 이제 내가 하나 해줄게 얘들아. 그러면 자, 바로 바꿔보자 얘들아. 자, 알파를 주인공 만들까? Is common. 알파는 90도 마이너스 얼마니 얘들아?
베타요.
그렇죠. 베타. 잘 들어. 요 알파를 어디에다가? 여기에 대입을 딱 해야지. 그럼 끝났구나 그냥. 그치? 그러면 얘는 자 들어갑니다. 코사인 들어가 있고요. 자, 알파 대신에 이걸 대입했어. 그럼 얘는 90도 더하기 얼마가 되니? 얼마가 돼요?
베타요.
그렇죠. 베타. 와, 이제 국쌤의 XY 법칙을 쓸 수 있겠다. 다 같이 한번 해보자. 자, 90도 X축이요, Y축이요?
Y.
Y축.
그렇죠. X축, Y축, Y축. 그러면 코사인 바뀌어, 안 바뀌어?
바뀌어요.
그렇죠. 바뀌니까 우리는 사인 베타라고 무조건 적어놓으라 그랬지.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여기가 풀만 상관이 있다, 없다? 없다. 그냥 베타가 그대로 들어가면 된다. 부호 신경 쓰지 마라. 마지막에 한 번 더 부호. 잘 봐, 얘들아. 90 더하기 베타는 몇 사야? 몇 사분면이야?
2사분면.
2사분면 코사인 양수야, 음수야? 그렇지. 마이너스만 달아준다는 얘기죠. 되겠니, 얘들아? 그쵸? 그럼 빨리 이제 삼각형 ABC에서 코사인 베타는 얼마야? 코사인 베타는 4를 얘기해봐. 코사인 베타는 답 좀 얘기 좀 해봐.
마이너스 4분의 3.
그렇죠. 답은 그래서 마이너스 4분의 3이다. 이해되지 얘들아?
네.
아니 맞아 안 맞아? 맞잖아. 그치? 그러니까 코사인이 지금 사인으로 바뀌었어 얘들아. 코사인 베타가 사인 베타네. 그죠? 그러니까 사인 베타는 4분의 3인데 앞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었으니까 답은 얼마다? 마이너스 4분의 3이다. 이런 얘기죠.
괜찮겠니, 얘들아? 됐죠? 됐어? 안 됐어?
됐어요.
됐어요. 자, 678번, 680번 뭐 다 똑같네, 얘들아. 자, 678번 잠깐 봐봐. 자, AB와 AC가 같대. AB와 AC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래. 거기다 적어놔봐, 그러면. 힌트만 드릴게. 그러면 삼각형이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당연히 몇 도가 돼야 돼? 각 A 더하기 각 B 더하기 각 C는 얼마가 돼야 돼?
80.
그렇지. 180이 돼야지, 얘들아. 맞니, 안 맞니?
맞아요.
그런데 지금 삼각형 ABC가 뭐래? 이등변이래. 그러니까 또 하나 조건 B와 C, 각 B와 각 C가 어때야 돼? 그렇지. 요거 두 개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지금 배웠던 XY 법칙을 다 쓰면은 답이 나오는 거야. 알겠니, 얘들아? 요건 좀 이따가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그럼 이거 좀 끄고.